안녕하세요 루독자 여러분, 유튜브 루오피스입니다. 훈련장 소식입니다. 9월 12일 라이브 서버 업데이트 후 훈련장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고정된 타겟은 물론 움직이는 타겟과 400m, 800m 타겟으로 사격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. 낙하산 연습 지역도 있으며 파쿠르 지역 또한 갖추어져 있습니다. 여러 종류의 차량 트랙으로 훈련장 그 이상의 가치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. 9월 12일 라이브 서버에서 훈련장 모드를 체험해보세요.